저희가 활 긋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이 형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대원장입니다. 네, 활 긋는 거 한번 해볼 텐데요. 저희 악기 잡는 거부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저희 엔드핀이 보이실 텐데요. 엔드핀을 목 중앙으로 가져오시고 고개를 왼쪽으로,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왼, 왼팔을 한번 놨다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잡을 수 있는지 보시면 되고, 악기는 약간, 아주 약간 위를 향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악기 잡은 다음에 약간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네, 활 잡아볼게요. 네. 활 잡은 다음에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잡아드릴 텐데, 넷째 손가락을 깊이 잡는 게 중요하세요. 그래서 넷째 손가락을 깊이 잡고, 새끼 같은 경우는 힘이 들어가기가 쉽기 때문에 약지에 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요. 처음에 어렵겠지만 시선을 브릿지와 활 사이에 두셔서 이 간격을 유지하도록 할게요. 네, 첫 시작은 이쪽에서 가보겠습니다. 네, 한번 같이 가볼게요. 네 박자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한 번 더 볼게요. 네, 시선은 여기에서 고정하시고요. 네, 어깨, 팔, 손목은 감으로 가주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가볼 텐데요. 자, 팔 중간에 놓고요. 이쪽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실 때 손목이 약간은 굽힌 채로 시작해서 밀어주고 다시 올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손목을 코에서 시작해서 배꼽으로 다시 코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셔츠를 입으셨다면은 단추구멍 따라서 손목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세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셋, 넷. 자, 혼자 한번 가볼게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좋습니다. 악기를 조금만 더 앞쪽으로 올 거고요. 자, 저 몸을 저쪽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준이요. 네. 그쪽으로 아예 발까지, 네, 요렇게 한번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서 보셨을 때 활과 줄이 직각으로 계속 움직일 수 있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연습도 좋으세요. 제가 이걸 한번 잡아볼게요. 준이 형이 이 상태에서요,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네. 활을 따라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네, 손, 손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잡아줄 수 있죠. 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활을 살살 잡을 거예요. 힘을 주지 않고 무게중심을 잡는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활의 무게중심이 아래쪽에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서부터 활의 무게중심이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손목을 이렇게 돌리세요. 손목을 얼굴 쪽으로 가시게 되면 새끼가 힘을 주지 않고도 버틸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가져오면 새끼가 빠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할 텐데, 자, 활 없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죠. 최단 거리로 당기고 다시 내밀고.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네, 좀만 더 볼게요. 팔꿈치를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이런 식으로요. 저희는 팔꿈치를 약간 앞으로 가져올게요. 손목이 굽혀지긴 하는데 약간 앞으로 가져와서 팔의 각도를 같은 줄을 할 때는 같은 각도로 펼 수 있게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다시 볼게요. 힘 빼고요. 팔의 무게, 무게중심을 잡는 거예요. 활을 악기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할게요. 둘, 셋, 넷, 넷. 계속 시선은 브릿지와 활 사이에 놔주시고요. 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솔바이올린 닷컴!